에이아이가 여기까지 온 건 사실 시작에 불과합니다. 에이아이가 커질수록 진짜 돈은 에이아이를 만드는 쪽이 아니라 에이아이를 가능하게 하는 쪽으로 이동합니다. 에이아이 모델 하나가 커질수록 더 많은 반도체가 필요하고 그 반도체를 만들기 위해 장비와 소재가 먼저 움직입니다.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에이아이 주가보다 반도체 장비와 핵심 소재를 먼저 보는 시선이 늘고 있습니다. 이 영역은 아직 기대보다 실적이 먼저 나오는 구간입니다. 사이클이 돌아오면 실적 레버리지가 크게 붙는 구조죠. 에이아이 반도체 장비와 소재. 이 흐름은 과거 아이티, 스마트폰, 데이터 센터 때도 똑같이 반복됐습니다. 중요한 건 에이아이가 끝났느냐가 아니라 돈이 다음으로 이동하는 방향입니다. 지금 시장은 이미 그 다음 단계를 보고 있습니다.